안녕하십니까, 불스입니다. 자, 오늘 HTML CSS 9번째 시간, CSS 기본 4번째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알아볼 내용은 우리가 지지난 시간, 지난 시간과 지지난 시간에서 쭉 연속해서 알아봤던 선택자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요한 거는 지난 시간 8강까지 해서 선택자의 기본적인 뭐 ID 선택자, 클래스 선택자, 그 다음에 태그 선택자, 후손 선택자, 자손 선택자, 그런 것들 중요한 것들은 다 알아봤고요. 자, 오늘은 약방의 감초식으로 모르면 안 되고 꼭 알면은 우리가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선택자들, 문자 선택자, 링크 선택자, 부정 선택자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 우리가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문자, 링크, 부정 선택자는 다 약방의 감초식으로 알면은 몰라도 어떻게든지 다른 방법으로 구현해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알면은 코드 양을 줄일 수가 있고 조금 더 편리하게 효율성 있게 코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오늘은 좀 부담 없이 지난 시간에 했던, 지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과 수준이 조금 난이도가 조금 평이한 순위도로 여러분들이 학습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먼저 문자 선택자입니다. 말 그대로 문자를 선택하는 거예요. 특정 문자 또는 문자열을 선택하여 못하네요. 잠시 수정하고 올게요, 이거. 자, 수정하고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특정 문자 또는 문자열을 선택하여 CSS 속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런 게 있어요. 설립 개요는 뭐 중소기업 지원 업무 전문성과 쭉 나오고 2014년에 4월 9일이라 뭐 했고 영역이겠죠. 회사 영역이죠. 우리가 홈페이지를 만들다 보면 회사 영역이라든가 어떠한 이런 쭉 시간대별로 나오는 이런 글들이 많이 있겠죠. 자, 어쨌든 간에 이런 글에서 퍼스트 레터, 말 그대로 첫 번째 글자예요. 첫 번째 글자. 첫 번째 글자를 약간 디자인적 요소라든가 아니면 가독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조금 크게 해주는 경우가 있죠. 이렇게 퍼스트 레터 또는 퍼스트 라인, 첫 번째 라인의 거를 색상을 이렇게 변경시켜 주는 거예요. 이런 걸 갖다가 문자, 특정한 글자 또는 특정 라인을 선택하여서 우리가 그거에 대한 CSS 속성과 속성 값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한 거니까 바로 예제로 넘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픈을 해서 자, 먼저 브라우저를 통해서 결과물을 보면은 자, 이러한 결과물입니다. 여러분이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HTML 구조를 먼저 볼게요. 자, wrap이 있습니다. header하고 footer는 생략을 했고요. 아, header 이 안에 있네요. 자, wrap으로 감쌌고 감싸고 나서 그 안에 header와 컨텐츠와 footer를 넣어줬습니다. 조금 특이한 케이스인데 자, 이런 구조도 있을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보면 먼저 wrap입니다. Wrap은 width가 80이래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800이요. 800인데 마진 0에 auto를 줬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브라우저 중앙에 정렬, 가운데 정렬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마진에 대한 것 굉장히 중요한 이런 그 방식이 굉장히 중요하고 많이 쓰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마진에 원래는 마진의 기본적인 형태가 어떻게 돼요? 0, 0, 0, 0 4개의 값을 주어지죠. 여기가 top, 위쪽에 공백, 오른쪽 공백, 시계 방향으로 돌아간다고 그랬습니다. 여기가 아래쪽 공백, 여기가 왼쪽 공백이죠. 자, 근데 위쪽과 아래쪽을 같은 값을 쓸 때 얘를 생략할 수 있고요. 다음에 왼쪽과 오른쪽을 같이 쓸 때 얘도 생략해서 두 개의 값만으로 쓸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자, 위쪽에 그 두 개의 값만 쓴 경우고요. 이 두 개의 값을 쓸 때 위쪽과 아래쪽을 0, 공백이 없이 처리한 거고, 자, auto래요. Auto, 좌우가 auto인 거죠. 오른쪽과 왼쪽이. 그러면 결과적으로 오른쪽과 왼쪽을 똑같이 동등하게 나눠 가져서 가운데 정렬을 이렇게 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그 안에 있는 header 볼게요. 자, header를 보니까 header border bottom 아래쪽에 border를 주는데 border를 다 주는 게 아니라 아래쪽에만 준대요. 1픽셀 solid CCCC. 그래서 아래쪽에만 1픽셀의 border line을 생성해 주고 있습니다. 별 특별한 건 없고요. 자, 컨텐츠를 볼게요. 컨텐츠에는 P, P, P. 자, 문단 3개의 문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중소기업 전문 효율성을 확보하고 이 부분이죠. 그래서 이 부분 첫 번째 문단 나오고요. 자, 두 번째 id를 줬네요. P에다 history 2라는 걸 줬고요. history 1이라는 걸 줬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내용이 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아니, 첫 번째 내용이 예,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두 번째 내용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그죠? 그게 주고 있는데 여기서 어떻게 되어 있냐면 CSS가 history 2래요. history 2 id가 history 2인 녀석이 이 녀석이죠. 이 녀석의 어디 있죠? 여기 있죠. First letter 첫 번째 글자를 뜻해요. 첫 번째 글자. 그 다음에 history 1의 첫 번째 글자. 결과적으로 history 2와 history 1의 첫 번째 글자 2죠. 2죠. 요 숫자 2죠. 요 숫자 2에 대해서 font size 자, EM 배수라고 그랬죠. 1이 기본이고 1이 기본 사이즈고요. 그 다음에 p 태그의 기본 사이즈는 16픽셀입니다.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래서 2배 32픽셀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두 배로 증가시켰대요. 그러니까 2자가 이렇게 두 배 확장이 됐고요. 다음에 history 2와 history 1에 콤마니까 1에 first line이래요. 이번에 first letter가 아니라 first line, 첫 번째 줄, 이 줄이죠. 자, 보시면 BR 태그를 넣기 때문에 여기가 첫 번째 줄이 되고 개행이 돼서 여기가 두 번째 줄이 되겠죠. 이 첫 번째 줄에 속성을 주는데 어떻게? font weight는 bold를 주고 있습니다. 다음에 font color는 글자의 색상은 2160D1 파란색 정도로 이렇게 표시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에 footer 있대요. footer UL과 UI가 있는데 여기는 footer 구조가 어떻게 된 거야? 아, 요 리스트 형태로 됐네요. 리스트 형태로 돼서 첫 번째, 두 번째 다 이미지를 넣는데 LI니까 리스트 타입인데 리스트 타입에다가 글자 안 넣고 그림을 넣어줬어요. 다음에 list style이 none이고요. Left, float left를 줬고 패딩 20픽셀 줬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구성이 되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구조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전에 살펴봤으니까 여기서는 그다지 설명하지 않고 넘어갈게요. 중요한 거는 first line과 first letter 문자 선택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우리가 간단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문자 선택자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앞에 있는 첫 글자를 높이기 위해서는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좀 번거롭지만 span 태그를 넣어갖고 한 글자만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span 태그 선택자 선택한 다음에 이 태그 선택자 선택해서 속성을 지정할 수도 있겠죠. 번거롭고 코드 양이 늘어나고 난잡해 보이겠죠. 하지만 문자 선택자 또는 문자 line과 first letter 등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렇게 쉽게 문자를 선택해서 쓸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 내용 또 살펴보면, 자, 문자의 링크 A 태그 안에 우리가 A 태그 안에 href라는 속성을 줄 수가 있었죠. 경로를 뜻하죠. 이 href 링크되어 있는 문자를 선택하여 CSS 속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결과물을 보면 서울산업진흥원, 위즈센터, 야후, 구글이 있어요. 여기에 다 A 태그 A에 href 태그가 들어가 있나 봅니다. 그거에다가 A 태그 뒤에다가 콜론을 땡땡땡 이렇게 찍고요. 다음에 after 이 뒤에 어떻게 처리하겠다 라는 속성을 선택을 아니 선택을 해주고요. 자, 보시면 컨텐츠에 빼기를 붙이는 대시를 붙여요. 그러면 여기까지가 HTML에서 정보하는 제공이고 그 뒤에 이렇게 대시를 붙인 겁니다. 컨텐츠에 대시를 붙이고 그 다음에 attribute로 href, href가 뭐냐면 이 서울산업진흥원에 걸리는 하이퍼링크예요. 그 하이퍼링크의 주소를 뒤에 이렇게 붙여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함수를 이용하는데 자, 이 코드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요게 아닌 것 같고요. 요거겠죠. 자, 요거를 브라우저에서 볼게요. 자, 그러면 예, 다시 오픈을 할게요. 9-2 얘죠. 예, 자, 열었고요. 자, 이것을 브라우저에서 미리 보기 하면 자, 이런 내용입니다. 자, 보시면 HTML 구조를 먼저 볼게요. 자, 보시면 wrap 태그로 먼저 감싸져 있고 header가 있고요. 컨텐츠가 있고 footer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뭐 별반 내용 없고요. 자, header에는 Weekly Connect Website 라고 해서 h1 태그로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선 있는 거 보니까 border bottom을 해서 1픽셀 정도로 해서 solid로 되어 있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컨텐츠 항목인데 컨텐츠 항목에 UL LI로 돼서 이렇게 서울산업진흥원 되어 있는데 중요한 건 여기서 보시면 서울산업진흥원이 A 태그로 묶여 있죠. 그죠? 자, 그리고 서울산업진흥원 뒤에 어떠한 값도 없어요. 정보가 없어요. 근데 여기 뒤 보면 URL 주소가 이렇게 도메인 주소 나오죠. 자, 위즈센터도 마찬가지입니다. 뒤에 뭐가 없어요. 자, 야후도 마찬가지로 구글도 없습니다. 자, 이럴 때 이런 것을 여기 보시면 여기 있죠. 컨텐츠에 A 태그가 걸려 있는 녀석들, A 태그 걸려 있는 녀석들 여기에 그 A 태그 뒤에다가 A 태그 걸려 있는 녀석 뒤에다가 after에다가 어떻게 한다? 대시를 추가하고요. 그 다음에 attribute로 해당 A 태그가 걸려 있는 거에 하이퍼링크 있죠. http 그 다음에 따따따 sba.seoul.kr 요것을 값을 뒤에다가 이렇게 붙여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화면에 어떻게 나와요? 요런 형식으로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되셨죠? 그래서 그렇게 많이 쓰이는 건 아닌데 이것도 약방의 감초식으로 간혹가다 쓰여요. 만약에 이거를 사용 안 하면 뒤에다 내가 계속 이렇게 타이핑을 해줘야 되겠죠. 그죠? 똑같은 내용을 중복해서 타이핑하니까 낭비가 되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타이핑을 하고 CSS로 요 한 줄만 주면 나머지 전부 다 적용이 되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장표로 와서요. 네, 링크 선택자, 링크를 선택한 다음에 어떠한 내용, 어떠한 속성을 줄 수가 있는데 이 속성도 알아두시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부정 선택자라는 게 있어요. 부정 선택자는 뭐냐면 지금까지 했던 내용을 다 바꾸는 거예요.
나를 제외한 모든 태그에 CSS 속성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떤 것을 선택을 해요. 예를 들어서 클래스 FA를 선택을 했어요. FA를 선택을 했는데 부정 선택자란 건 내가 어떠한 FA를 선택을 하면 나한테 속성이 적용된 게 아니라 FA가 없는 애들. 자, 여기서 보면 FA가 없는 녀석이 첫 번째 아이템과 세 번째 아이템 여기죠. 여기에 속성을 지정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결과물 보면 코드를 보면서 쉽게 이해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브라우저에서 볼게요. 네, 됐죠. 자, 보시면 header 태그가 있고요. 다음에 footer 태그가 있습니다. 이거는 중복, 아까 설명했던 내용과 생략을 하고요. 여기 보시면 UL이 있고 LI로 리스트 아이템으로 이렇게 쭉 타이핑이 되어 있고요. 서울산업진흥원, 위즈센터, 야후, 구글이 있고 하이퍼링크로 묶여 있습니다. 자, 여기서 컨텐츠의 A 태그 뒤에다가 이렇게 방금 링크 선택자를 이용해서 요 값을 줬죠. 그래서 뒤에 쭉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부정 선택자라는 게 나오죠. 컨텐츠가 누구예요? 얘죠. 컨텐츠에 li에 not을 줬어요. 그죠? 이게 부정 선택자인데 FA, 클래스가 FA인 녀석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FA가 not 아닌 녀석을 선택하는 거예요. 어디 중에서? li 중에서. 그죠? 자, 다시요. li를 선택을 하긴 해요. 근데 그 중에서 FA를 선택을 합니다. 그죠? 근데 앞에 not이 있어요. 아, li 중에 클래스가 FA인 녀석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FA가 없는 녀석, 즉 여기서 첫 번째 리스트 아이템과 세 번째 리스트 아이템을 선택한다는 얘기예요. 자, 선택을 했으면 그 안에 이제 속성을 주는 거죠. 속성을 줘서 background color는 요런 색이다 지정해주면 이렇게 색이 바탕 백그라운드의 속성의 값이 변경되어지는 거 확인 가능하겠죠. 자, 이게 뭐라고요? 이게 부정 선택자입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 했던 게 문자 선택자. 아, 문자 선택자 하나 빼먹었네요. 그죠? 자, 보시면 요거 하고 넘어갈게요. 아까 문자 선택자에서 first letter하고 first line을 이용해서 첫 번째 글자와 첫 번째 라인을 우리가 선택할 수 있었는데, 자, 요거를 좀 빼먹었네요. 자, 이거 보시면 이거는 뭐냐면 드래그 selection이에요. Selection. 드래그 되어 있는 문자의 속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요것도 잠시 볼게요. 이것도 코드를 보면 금방 이해되실 겁니다. 자, 여기서 제가 브라우저를 볼게요.
자, 어떠한 글을 이렇게 선택을 해볼게요. click and drag하면 이렇게 선택이 되죠. 그리고 파란색에서 하얀색, 글자가 하얀색으로 보입니다. 이게 브라우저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디폴트 속성입니다. 근데 위에 걸 다른 걸 좀 해볼게요. 얘는 파란색이 어떻게 노란색으로 되고 있죠. 다른 애들과 달리 얘는 파란색에 진한 파란색에 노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도 속성 CSS를 준 건데요. 자, 어떻게 된 거냐면 중소기업 지원 여기죠. content ID에 P의 first ID. 자, selection 태그를 선택자를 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면 컨텐츠 어디에요? 여기죠. 여기에 p 태그, p 태그는 여기죠. P 태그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여기서 첫 번째 child, 우리 구조 선택자죠. P 태그의 first child, 첫 번째 녀석이래요. 얘만 선택을 하는 거예요. 이 밑에 있는 얘네들은 선택 안 하겠죠. 얘는 last child, 우리 구조 선택자 지난 시간에 했었던 거 기억나시겠죠? NTH에서 배수로 선택할 수도 있고 이렇게 first child, last child를 이용해서 구조를 따져가면서 선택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p 태그 중에 first child 첫 번째 아이템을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콜론을 땡땡땡땡 찍어주고 selection 선택이 되었을 때 속성을 이렇게 변경한다는 얘기예요. 이제 그래서 속성을 선택을 하면 selection이 되면 이처럼 선택이 되어지면 selection 되면 백그라운드의 컬러를 파란색으로 바꾸겠다. 컬러, 글자의 컬러는 yellow로 바꾸겠다. 선택을 해주는 겁니다. 그죠? 만약에 여기다가 글자를 선택했을 때 font weight 두께를 그 볼드체를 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가면 선택되는 순간 볼드체가 될 수도 있겠죠. 아, 볼드체는 지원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그죠? 뒤에서 말씀드릴 텐데 모든 HTML4 그 속성이 모든 브라우저에 다 적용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는 지원을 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건 지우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first letter, first line을 선택할 수도 있고 아니면 선택된 것 selection이라는 선택창을 이용해서 선택되어 있는 글자의 속성을 변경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장표로 돌아와서요. 자, 그래서 이렇게 문자 선택자, first letter, first line, 다음에 selection 세 가지 꼭 기억을 해 두시고요. 다음에 링크 선택자에서 링크 선택자 하는 건 이해하는 건 쉬워요. 참고적으로 여기서 속성, 컨텐츠라는 속성, 요거 사용 방법 꼭 잘 알아두시면 유용하게 사용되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에 부정 선택자, 이것도 약방의 감초식으로 간혹 가다가 자주 쓰여요. 어떠한 클래스에다가 이렇게 그 클래스를 주고 얘가 아닌 다른 녀석들에게 속성을 주는 방법, 부정 선택자, not을 붙여주는 거죠. Not을 붙여주는 방법, 이것도 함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약방의 감초라고 할 수 있는 세 가지 문자 선택자, 링크 선택자, 부정 선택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리뷰를 하시고 무한 반복해서 동영상을 청취하시면서 꼭 본인이 직접 타이핑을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해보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